저희 핑크페스타에서도 커버 메이크업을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바로 꽃미남 엠씨분들이 직접 커버 메이크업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왜냐면 또 광희 씨도 아이돌 출신이잖아요. 예, 그럼요.
아, 낀 거예요?
진짜?
맞아요.
네, 일단 커버 메이크업의 주인공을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네.
네.
현아 씨 아니야?
현아 선배님.
어, 현아 씨네요. 노래도.
현아 씨 맞죠?
현아.
中国人很喜欢他，非常非常非常喜欢他，famous 呃 famous singer。
어.
네, 오늘의 커버 메이크업의 주인공은 바로 국내는 물론 해외까지 사랑받는 가수 현아 씨.
네?
아, 맞습니다, 현아 씨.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네.
방금 본 분 있죠?
네.
네.
그분 현아 씨가 아니에요.
네?
그분 현아 씨가 아니에요.
네?
현아 씨가 영상 찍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현아 씨가 아니에요.
왜요?
현아 씨를 커버 메이크업한 금손 유튜버 첼라 씨입니다.
아, 정말요?
진짜 똑같았어요.
진짜 똑같았죠?
어, 똑같았어요, 똑같았어요.
지금 선배님이랑 인사할 뻔했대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첼라입니다.
아, 아까 그분이 그분이세요?
현아 씨 커버 메이크업에 도전을 해볼 건데요. 이번에 플라워 샤워 그 뮤직비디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그 뮤직비디오에 나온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스튜디오에 계신 엠씨분들도 한번 같이 따라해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메이크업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현아 씨가 아이 메이크업이 굉장히 이번에 화사하고 아주 화려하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번 아이 메이크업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눈 끝쪽에 여기다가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음영을 넣어야 입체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를 사용을 할 건데 이런 총알 브러쉬로 이렇게 눈 끝에다가 가장 짙어 보이고 싶은 지점에다가 딱 대고 이렇게 이렇게 둥글려주세요. 앞쪽에 눈 앞머리에도 이렇게 살짝 음영을 넣어주면 눈매가 조금 더 깊어 보이는 효과가 나거든요. 여기 눈 언더에도 한 삼분의 일 지점? 이 정도까지.
진짜 어렵겠다.
그러겠다.
바로바로. 야, 저렇게 눈이 커지네.
오케이, 양쪽 다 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와. 아, 어, good.
어, 이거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非常好。
아니, 우리
真的。
민규는 좀만 하면 좀비 눈이 될 것 같은데.
저한테 맞은 것처럼 돼가지고.
광희 씨. 동글동글하게. 어, 너무, 너무, 어? 그 관자놀이 아니에요, 광희 씨?
약간 들어간 부분에 하라 그랬어요, 선배님.
그 관자놀이에요.
선배님, 새빨개요, 난.
아.
哦，一点点。
광희 씨, 이거 끝나고 뮤지컬 오늘 찍고 가시는
그게 아니라, 메모리! 그게 아니라, 잠깐만요.
어, 야, 진짠데?
그 다음에 이 컬러가 사실 이번 메이크업에서 가장 좀 특이하면서 메이크업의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아닐까 하거든요.
보라색 아닙니까?
약간 보라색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한 것처럼 이렇게 연출을 하셨더라고요. 쌍꺼풀 라인에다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끝을 살짝 샤프하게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야, 쿤, 내 거 보면서 하지 마라.
아니에요.
곁눈질 한다.
안 당하거든요.
但是光熙的那个眼影的那个尾巴有点像，嗯，你的眼影，哦，
예. 어, 여기가, 다행히 제가 갖고 있는 문신이 거기까지 빠져 있어가지고.
嗯哼，要
어, 아, 가지고 있는 게 좋구나.
예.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아, 기본적으로. 아, 도대체 어디까지 빼는 거예요, 광희 씨?
저 세상까지요.
네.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왜 섬세한지 알겠습니다. 이런 걸 다 하셔야 되니까.
이제 약간 거의 마지막 단계예요, 아이 메이크업은. glitter가 spangle glitter 같은 게 좀 들어있는 눈물 효과를 눈 밑에다가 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많이 하더라고요, 요즘 화보에서.
이렇게요?
약간 삼각형처럼 보이게 이렇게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삼각형.
bling bling bling，嗯哼，
아.
삼각형.
나 처음 봤어.
저런 걸 해야 알죠.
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삼각형. 형?
아, 저 약간 삼각형처럼 하는 거구나. 삼각형 아래로.
응, 그랬어요.
이렇게 대충 되셨나요들?
네?
네. 자, 그러면 제가 다음으로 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꼬리를 굉장히 얇게 뺄 거기 때문에 좀 이렇게 심이 얇은 타입의 아이라이너를 사용을 할게요.
어.
이렇게 눈을 딱 뜨고 가이드라인을 살짝 그려요. 그 다음에 이거를 눈을 살짝 감고 이렇게 이어주는 거예요.
오, 안으로.
야, 그럼 잘하신다. 야, 우리 죽어도 못해요, 저런 건.
眼线啊，
입이 점점 벌어지네.
집중하면 그래.
어, 네.
근데 저 아이라인 한번 잘못 날아가면 저 어떻게 지워요? 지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날아가는. 어.
어떡해. 리무버 없어?
이걸 양쪽을 맞추는 게 쉽지 않네요.
리무버?
我觉得光
가서 도와줘도 돼요?
네.
예. 중국 경극에 저런 거 하지 않나요? 경극?
아니에요.
도망치고 있는 것 같은데.
어휴.
할 줄 아시네요.
아, 누나! 나 잘해놨는데, 진짜!
아니, 아니, 아니.
누나!
对。
저 죄송한데 준 씨, 그냥 오세요.
네. 네. <laughs> 죄송해요.
<laughs> 어, 예.
아니, 나는 도와주려고 했는데.
네.
예.
자.
자, 그 다음에 저는 속눈썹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아이돌들은 이렇게 좀 길고 풍성하고 화려한 속눈썹을 쓰더라고요. 쪽집게로 이렇게 잡은 다음에요. 이렇게 속눈썹 대에다가 풀을 이렇게 발라주고요.
제일 어려워, 이거.
이거를.
이거 어떻게 해?
야, 저건 진짜 할 자신이 없다.
음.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살짝 말려주시고 거울을 뚫어져라 이렇게 밑으로 노려보시고 이렇게 중앙부터 붙여주시면 됩니다.
저, 저가 옛날에 다녔던 샵이 신부님들이 많이 오는 샵이었어요.
예.
그래서 저 이거 봤거든요.
음. 음. 그럼 알아서 잘 하시겠네요?
<laughs> 포기하신 거예요, 이제?
이게 아니라 누나.
준 씨가 이제 포기하신 것 같은데요? 뭐 알아서 잘 하시겠네요, 이제.
아니, 내가 도와줘도 싫다고 그러고.
네.
어, 나 쌍꺼풀 생겼어.
오,
우와.
우와.
아,
어디다, 어디다 붙인 거야?
아니, 너 어디다 붙인 거니, 근데?
아,
저 위에 쌍꺼풀, 위에 쌍꺼풀 위에 라인에.
아, 거기다 왜 붙이면 어떡해.
거기 붙이면 어떡해.
아니, 저, 저도 모르게 붙여진 거예요.
근데 요즘 그 어린, 요즘 그 어린 분들이 속눈썹이 되게 발달했대요.
맞아요, 맞아요. 길어요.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잘 붙였다.
와, 그래, 어, 그래요?
진짜 잘 붙인다.
이게 잘 붙인 거예요?
아,
잘 붙였다.
우와, 우와, 우와.
야, 니꺼 같, 니꺼 같다, 야.
괜찮아요?
진짜 잘한다.
어, 괜찮다, 야. 어, 잘하네.
잘 붙였다, 진짜.
민규도 잘한 것 같은데?
봐봐. 어허, 이쪽이야?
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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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어, 잘했다.
자, 이제 저는 블러셔를 해볼 건데요. 이번에 현아씨 뮤직비디오에서 굉장히 볼이 발그스름하게 좀 장미꽃잎 같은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컬러를 좀 강하게 넣고 싶기도 해서 섀도우를 블러셔로 활용을 해볼 거예요. 대신에 섀도우는 블러셔에 비해서 발색이 조금 더 세기 때문에 커다란 훌렁훌렁한 브러쉬로 발라주면 발색은 조금 덜 진하게 나오겠죠? 인조모를 써도 사실 품질은 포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일반 동물 털보다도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저는 여기서부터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약간 눈매부터 조금 발그스름한 느낌을 내려고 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바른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쓸어주고요. 여기를 이렇게 살짝살짝
관자놀이를 살짝 살짝
굴려가면서 브러쉬를
돌려요.
굴려가면서.
얼굴 위에다가 이렇게 막 팍팍 쓰시면 안 되고요. 정말 애기 궁뎅이를 터치를 하듯이.
어, 부드럽다, 이거 되게.
술 마신 것 같아요.
민규 씨도 이제 그만해도 돼요. 그만.
어.
아, 그래요?
어.
보자, 보자. 아, 그래, 그만. 야, 야, 너, 야, 야.
그만.
솔직히 현아 씨 하면 정말 그 레드 립으로 진짜 유명하잖아요.
맞아, 맞아.
정말 엄청 이 현아 씨의 트레이드 마크인 레드 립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아 씨 같은 경우에는 입술을 요즘에 좀 오버립이라고 해서 원래 본인의 입술보다 조금 더 도톰하게 많이 그리시는 편이에요. 현아 씨 같은 경우에는 입술 산을 완전히 이렇게 뾰족하게 살리지 않고 좀 둥글게 처리를 하시더라고요.
아, 아, 다
와.
오, 오머리.
커버리게. 어, 광희 씨한테 필요한 거예요.
맞아, 입이 얇아요.
오버립. 아.
그래, 광희 씨처럼 이렇게 라인을 먼저 그리는 게 정석이긴 한데 지금 과정이 조금 약간 우리가 뭐 본다는 게 조금 부담스러울 뿐이지.
어, 근데,
오, 필러가 필요 없네.
아.
어, 진짜, 진짜 두꺼워 보여. 야, 확 다르다.
그쵸, 선배? 이가 더 하얘 보여요. <laughs> 그죠? 나?
어, 간지러워. 간지러워요.
우와, 민규 보니까, 야, 민규 보니까 네 얼굴 못
와. 와.
민규야,
보겠어.
아니.
와.
어떡해.
Oh my God.
야, 민규가 너무 완벽해.
춤도 장난 아니야.
아, 쿤도.
진짜 이 메이크업의 핵심 포인트예요. 이 플라워 샤워 메이크업에서 여기다가 파츠 같은 거를 많이 붙이시더라고요. 꽃잎에 맺힌 그 약간 이슬 그런 거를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속눈썹을 붙였던 풀을 이렇게
야, 근데 광희도 여자처럼 화장을 하니까 여자 같다.
掉了。
그래요?
어, 광희 씨는 제가 어릴 때 저런 이모가 있었는데요. 제가 아는 이모 중에, 제가 아는 이모 중에 저런 이모가 있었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 아니에요. 아, 꿈에 나올 거 무섭다. 솔직히. 아니.
어...
이모! 어, 이모 잘 지냈어요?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 이모 맞는데.
아니에요. 저 방이에요.
I just wanna be your flower. 새빨개요 난 향기로운 향기로 빨대들이 혹시 들어도 don't you worry. 다시 피잖아. 피어나는 내 컬러 시선들이 모여 빤히 나를 바라봐. 그런 관심이 난 싫지 않아, 싫지 않아.
Pinky Pinky Pie.